사월 사일 열한 시 이십 분경에 우리 교회 스테반 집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이 번갈아 가면서 교회 지킴이를 하고 있는데, 그날 우리 집사님들 좀 뵈려고 왔다가 위에 이 층 상태가 어떤가 올라가 봤더니 처음에 문이 잠겨 있었는데, 아, 문이 딸깍하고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갔죠. 들어갔더니 갑자기 그 안에 용역들이 한 십여 명이 몰려들어서, 어, 제가 핸드폰을 꺼냈더니 바로 핸드폰을 갈취해서 바닥에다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을 집는 사이에 뭐 여기저기서 주먹이 들어오고 뭐 채이고 그냥 질질 끌려다녔죠.
그 당시 용역들의 얼굴을 혹시 기억할 수 있습니까?
아, 예, 다 기억합니다. 뭐 여섯 명은 기억합니다. 다섯 명, 여섯 명.
그래서 경찰에는 어떻게 신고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예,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했고요.
예, 예.
지금 병원에서는 진단이 몇 주 정도 나왔습니까?
어, 손가락 골절 뭐 그 외로 오 주가 나왔고 치과 상해 진단이 이 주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그 용역들이 계속 또 폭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앞으로는 어떻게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뭐, 예. 저희가 이 층에서 예배는 물론 드려야겠지만 앞으로 용역은 우리 공권력에서 물리쳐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폭행을 이제 오 주는 굉장히 큰 이제 폭행인데, 어, 그러면 이거를 총회에다 이제 좀 부탁하고 싶은 말은 혹시 있습니까?
총회는 이제 박노철 목사 측에 그러한 저 용역을 불러서 교회를 점거를 했으니 이제는 그만 박노철을 면직 출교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총회장한테 부탁하고 싶은 말씀 좀 한번 해보십시오.
예, 서울교회 정상화되도록 총회장 권한으로서 박노철 목사를 이제 물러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예, 서울교회 이강인 집사입니다.
몇 년 정도 여기 다니셨습니까?
예, 뭐 교회 설립 때부터 이십칠 년간 다녔습니다.
예.
나와서 사죄하세요. 그리고 빨리 용역 철수시키세요. 자, 예배당은 우리가 충분. 자, 예배당은 우리가 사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배드릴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성도는 예배당 안에서 예배드림이 당연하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헌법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걸 범법 행위입니다. 이걸 못하게 하는 행위. 이게 바로 강요죄입니다. 자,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연한 권리입니다. 막고 있는 사람들 얼굴 찍으세요. 자, 막고 있는 사람들 얼굴 찍으세요.
자, 막고 있는 사람은 전부 다 범죄자입니다.
박노철 물러가라!
다 찍으세요. 자, 아무 상관없는 변호사도 막고 있는데 저 사람도 찍으세요.
박노철 물러가라!
막고 있는 사람들 다 찍으세요.
박노철 물러가라!
계단에서 넘어지게 하는 거. 자, 범법행위입니다.
깡패 용병 물러가라!
위험합니다. 조심하세요. 자, 미는 거 다 찍으세요. 못 들어가게 하고 있는 거 다 찍으세요.
박노철 물러가라!
자, 지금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 박노철 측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못 들어가고 있어요. 범죄 행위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건 범죄 행위입니다. 자, 예배는 우리의 당연한 권리입니다.